저는 과거에 한 직장생활 한 십 년 정도 했습니다. 직장생활도 십 년밖에 안 했습니다. 에요? 직장생활에서는 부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즉, 내 사업을 하기 위한 세상을 배우기 위해서 직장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딱 제가 배운 목표가 찼기 때문에 과감히 사표를 던지고 이제 제 사업을 시작했는데, 제가 사업한 지 일 년 만에 직장생활에 한 달 일 년, 직장생활 일 년치 봉, 어, 수입이 제 사업한 지 한 달 만에 그 소득이 되는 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 직장생활 할 때 제 사업을 하기 위한 철저한 준비를 통해서 제 사업을 했습니다. 비교적 잘 됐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부동산 개발업과 호텔 사업을 하고 있을 때 애터미를 만났습니다. 제가 과거에 여러분들이 해왔던 것처럼, 어, 대형 갈비집도 해보고요. 미사리에 나이브 카페 있죠? 그 소도권이 그것도 해보고 또 건설업도 해보고 했습니다. 그러다가 건설하면서 호텔을 지어주면서 어? 이거 괜찮네? 이걸 내가 직접 지어줄 일이라고 내 호텔을 해야겠다 해가지고 지으면서 사고팔고 넘기고 잘 되겠어 또 넘기고 이렇게 호텔 전문적으로 부동산 개발을 했습니다. 그 결과 이제 남들보다는 경제적으로 여유 있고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있었지만은 저는 그 삶이 결코 만족스럽지는 않았습니다. 호텔 사장은 명함도 줄만 하잖아요. 소득도 빵빵하죠. 그런다고 또 헐, 제가 하는 일이 힘들지도 않아요. 호텔 사장이 프론트에서 어서 오십시오 하는 것도 아니고 청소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커피숍에 커피를 끄는 것도 아니고 직원들이 다 합니다. 제가 하는 일은 늘 여행 다니고 골프나 치고 다니고 이게 제 일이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저는 이걸로 만족을 못했어요. 이렇게 사는 게 너무나 지루했습니다. 이해가 잘 안 가시죠? <laughs> 지루했고 재미가 없었어요. 보다 더 미래지향적이고 좀 성취감을 갖는 그런 일은 없을까라고 찾던 중에 제가 호텔을 하기 때문에 가끔 관광버스가 필요하죠. 여러분들 오록 공장 가실 때 관광버스 타고 가시죠? 어, 제가 호텔을 갈 때 그 필요했던 그 관광버스 기사님이 애터미 사업자들 이렇게 모시고 다니는 그런 일도 했나 봐요. 그러시면서 애터미를 만나는 순간 저를 제가 생각났죠. 그 관광버스 기사님에게 제가 애터미를 받았습니다. 그 관광버스 기사님이 누구신지 여러분 대강 아시나요? 그분이 올해 칠십 대 중반이신데 저와 똑같은 크라운마스터가 되셨죠? 예, 제이의 스폰서님이십니다.
그분이 저한테 정보 줬으니까요. <laughs> 그 기사님으로부터 어, 화장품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제 아내에게 꼭 써보게 해달라고 간곡한 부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 아내에게 갖다 줬더니 써요, 안 써요? 당연히 안 쓰죠. 설모의 진모 라인. <laughs> 나중에 저도 알았어요. 그렇게 비싼지는 몰랐습니다. 그걸 쓰고 있었는데 지금 영양크림 하나에 그, 그때 당시 사십만 원, 지금 오십만 원이 넘어가더라고요. 그 화장품을 쓰고 있는데 애터미 이름도 성도 화장품을 쓰라니 안 쓴다고 그러죠. 그래서 주시는 분이 성의도 있으니 한 번은 써봐야 될 거 아니냐라고 제가 간곡히 권했습니다. 그랬더니 제 아내가 쓰긴 쓰는데 팔뚝에다 씁니다. 근데 용기를 내서 느낌이 너무 좋아서 용기를 얼굴에 갔습니다. 그러면서 그때부터 사건이 생깁니다. 너무 좋은데 너무 싸다는 거예요. 세상에 좋고 싼 건 없잖아요. 그러면서 저에게 이 일이 어떤 일인지 한번 알아봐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오신 여러분처럼 저도 한 십오 년 전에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이 자리에 와서 왜 이렇게 이 제품이 좋은데 이리 싼지에 대해서 이해를 하게 되면서 호텔을 정리합니다. 호텔 사업을 때려칩니다. 애터미 사업을 하고 싶어서. 제 눈에는 여러분들이 우습게 여길 수 있는 애터미 사업이 제 눈에는 이 사업이 더 크게 보였다는 거죠. 그래서 과감히 좀 싸게 내놓으니 금방 팔리더라고요. 과감히 정리하고 호텔 회원권도 팔고 골프도 접고 애터미 사업에 올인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쉽지는 않았겠죠. 쉽지는 않았겠잖아요. 주변에 온통 다 지뢰밭, 반대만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그랬습니다. 그분들이 몰라서 반대하는 거지. 그러잖아요. 그래서 시간을 두고 한 번 한 번 깨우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때요? 어느덧 제품이 좋고 싸니까 소비자가 자발적인 재구매를 하고 자발적인 소개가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제 조직이 많이 확산됩니다. 이거 처음 오신 분들은 제가 가르치려고 하지 않고 처음 오신 여러분처럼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그랬더니 조직은 계속 커나갑니다. 그러다가 한 보니까 한 삼 년 정도 되니까 한 연봉 일억 정도가 소득이 만들어졌고요. 그 후로 한 이 년 정도 되니까 연봉 이억의 로얄 리더스. 그 후로 어, 이 년이 되니까 칠 년 만에 연봉 사억의 크라운 클럽에 입성했습니다. 이거는 저 혼자만의 성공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집단이 함께 같이 성공하는 겁니다. 크라운 클럽 입성해서 제 사랑하는 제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여행을 갔습니다. 물론 애터미 하기 전에도 여행을 다녔습니다만은 그 장면을 보여드린 거고요. 또 저와 함께 했던 파트너 사장님들, 초창기에 저와 함께 했던 파트너 사장님들은 한 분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연봉 일억 이상, 연봉 이억 이상, 연봉 사억 이상 크라운 클럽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입성해 있습니다. 이거는 저 혼자만의 성공이 아니라 집단이 성공하는 멋진 비즈니스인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에 했던 이 파트너 사장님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나처럼 살 수 있어. 호텔 사장처럼 살 수 있어. 마음껏 골프를 치고 마음껏 여행을 다닐 수 있어. 라고 하면서 지금 현재 리더들하고는 이번 주 월요일, 화요일도 그냥 다녀왔습니다. 지금 매달 한 번씩 하고요. 연말이면 춥죠. 그러니까 따뜻한 남쪽 나라에 가서 같이 이렇게 시간을, 골프를 즐기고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저만의 성공이 아니라 함께 같이 성공하는 그런 멋진 사업이 애터미 사업입니다. 그리고 또한 저는 제 딸 아이들하고도 이 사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제 큰딸 아이는 미국에서 공부를 했고요. 미국에서 좋은 직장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 딸 아이를 제가 애터미 사업을 같이 합니다. 큰딸 아이는 스타마스터, 둘째는 크라운마스터. 아, 크라, 아 죄송합니다. 샤, 샤론로즈마스터. <laughs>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이렇게 늘 가족과 함께 예, 재밌게 이 사업을 합니다. 여러분, 애터미 사업 정말 빅 비즈니스입니다. 호텔 사업보다 더 큰 빅 비즈니스입니다. 왜요? 저로, 저로 인해서 제가 생각을 바꿨더니 많은 성공자들이 나왔습니다. 이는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제 조직은 다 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우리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인생을 항상 만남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구와 만나서 무엇을 함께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방향이 전혀 달라집니다. 여러분, 애터미를 만나셨습니다. 애터미는 많은 사람들을 삶을 풍요롭게 해줍니다. 애터미 잘 알아보시고 애터미를 통해서 함께 하셔서 여러분의 삶도 풍요로운 삶을 사시고 여러분의 가족과 친구들도 애터미로 잘 안내하셔서 그들의 삶도 풍요로움으로 이끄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시길 바라면서 이상 마치겠습니다.